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항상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리스도의 명령 말씀 원입니다. 그 내, 아, 다음 주는 말씀 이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팔십다섯 번째 지난 질문이 우리가 죄로 인해 마땅히 받아야 할 진노와 저주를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외적 수단들을 부지런히 사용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계명들에 대해서, 십계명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확인했습니다. 근데 그걸 못 지키고 마땅한 요구를 하지 못해서 우리가 죄로 인해 진노와 저주 가운데 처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살 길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였습니다. 그게 팔십육과 팔십칠이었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외적 수단들을 부지런히 사용할 것을 요구하신다. 그 외적 수단, 이 그리스도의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외적 수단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따라 나오는 질문이 뭐겠습니까? 그럼 그 외적 수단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믿을 수 있도록 어떤 통로, 수단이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팔십팔 문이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들은 무엇입니까? 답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유익을 우리에게 전달하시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들은 그분의 규례인데 특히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이 모든 것은 택함을 받은 자들이 구원받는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는 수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택한 자들을 구원하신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또한 설교를 듣고 이 성례에 참여하고 이것을 통해서 이것을 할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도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지만 이 외적 수단으로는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있고 이게 바로 예수님의 분부죠. 그래서 마태복음 오늘 이십팔 장에 읽은 본문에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지키게 한 모든 것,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셨습니다. 그 분부한 모든 것이 뭡니까? 말씀, 성례, 기도, 또 권징, 서로 사랑하고 섬기고 이런 것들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말씀과 성례와 기도인데 이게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교회에서 이루어집니다. 교회의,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교회의 공적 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회의 공적 사역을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니까 물론 실제적인 건 그 완전히 거부할 수 없는 부르심은 성령의 역사죠. 그러나 말씀을 읽을 때 성령께서 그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수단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과 또 사십육, 사십칠 절에 이 교회에서 해야 될 것, 공적 사역, 말씀 성례 기도에 대해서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게 오늘 아, 스가랴에 나온 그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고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했다. 언제요? 성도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내적 변화와 외적 변화가 일어났을 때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게 되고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되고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 모였을 때의 모습이 무엇을 하느냐? 말씀과 성례와 기도. 교제하고 가르침을 받고 떡을 떼고 기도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원입니다. 그러면 다음 주는 말씀 이. 말씀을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되는가? 그 다음 주는 뭐겠습니까? 성례가 나오겠죠? 세례와 성찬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뭐겠습니까? 기도죠. 기도하면 당연히 뭐가 나오겠습니까? 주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소요리 문답이 끝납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팔십다섯 번째 문 질문 이거 지나왔던 거를 다시 가져온 이유가 여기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을 어떻게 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 이건 우리가 배웠고, 그 다음에 외적 수단인데, 외적 수단이 무엇이냐 했을 때 말씀과 성례와 기도. 그래서 오늘 말씀 일, 다음 주 말씀 이, 그 다음 성례의 성찬, 세례 성찬, 그리고 예수님 가르치신 기도, 이렇게 마치게 되죠. 예수님 가르치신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모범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주기도가 아닌 기도는 기도가 아니냐? 그건 아닙니다. 그런데 주기도를 벗어난 기도는 기도냐? 기도가 아닙니다. 그거. 거기 원리들이 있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한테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가 아닙니다. 그거는. 그 뭐 그걸 아버지, 뭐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뭐 뭐라고 불러 부르든지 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지 그게 기도지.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그게 기도지. 그 외의 것은 기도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기도는 반드시 주기도의 원리에 부합해야지 기도입니다.
어, 팔십구 문이 그러면 말씀이 어떻게 구원을 얻는데 효과 있게 됩니까? 이게 오늘의 내용이거든요. 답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읽는 것, 특별히 말씀의 선포를 효과 있는 수단으로 사용하셔서 죄책을 드러내시고 죄인을 회개시키시고 믿음을 통해 거룩함과 위로 가운데 굳게 세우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어, 첫 번째가 그래서 말씀을 읽는 것. 이거는 혼자서 읽는 것도 물론 포함하지만 여기서는 성경 낭독을 말합니다. 느헤미야서를 생각해 보시면 그때 어, 지도자가 성경을 읽을 때 에스라가 읽고 이런 성경을 읽었을 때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성경을 읽죠. 다 기립해서 성경을 읽습니다. 이런 공적인 성경 낭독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 부 때 제가 성경을 읽죠. 제가 읽습니다. 낭독하죠. 이런 공적인 성경 낭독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느헤미야 팔 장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아멘. 그래서 공적 성경 낭독, 이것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또 성경을 읽는 것을 어, 그 혼자 읽는 시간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수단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런 게 있죠. 자녀들이 신앙에 잘 머무르지 않을 때 그런 말을 합니다. 어차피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지. 아, 뭐 부모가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그거는 반은 맞는 말입니다. 맞아요. 성령께서 하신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뭐냐면 이런 성경 읽기나 설교나 이런 것들을 수단으로 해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은 반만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이 설교입니다. 이 느헤미야 팔 장에도 나오지만 율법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했다. 그게 설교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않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성령께서 성경 읽기와 낭독과 설교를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구원이, 구속이 성도에게 적용되게 하신다. 또 말씀은 죄를 깨닫게 하고 주님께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그래서 성경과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인의 마음에 빛을 비추셔서 죄를 알게 하시고 내가 죄인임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인도하십니다. 또 말씀은 사람을 거룩하게 세웁니다. 오늘 읽어드린 구절인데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하게 사람을 세운다는 거예요. 또한 말씀은 위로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그래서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도 주고 또 소망을 가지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오늘 하나님 나라의 그런 소망과 이게 굉장히 우리에게 위로가 되겠죠. 참된 희망이 되겠고. 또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 사람들의 잘하고 못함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아, 하나님의 말씀이 굳건하다라는 것을 가지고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됩니다. 또 성경 우리에게 어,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말씀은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칠 절 읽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성경 말씀과 설교를 통해서 사람을 구원하시거든요.
그 수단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를 듣는 중에, 성경을 읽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을 주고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그래서 이것, 이 성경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사람을 온전하게 합니다. 사람이 사람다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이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경과 말씀의 선포가 죄를 알게 하고 거룩함과 위로를 주고 구원에 이르게 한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 말씀 읽기, 성경 읽기, 또 설교에서 들은 그런 설교들을 기억하고 이런 것들을 한 주간 말씀 가운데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어떤 이 말씀, 이 성경, 말씀이라는 성경이죠. 말씀과 이 설교의 관계에 대해서 잘못하면 설교를 너무 무시해요. 또 잘못하면 설교를 너무 이 높이 올려놓습니다. 거의 성경 이상으로 올려놓는 경우도 있어요. 많이 당해왔는데. 성경 읽는 것이 중요하냐 이런 거 있잖아요. 성경 읽기가 중요하냐, 설교 잘 듣는 게 더 중요하다. 성경 읽어봤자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서 읽는 게 의미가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 말씀 보면 그렇지 않거든요. 성경 내용을 보면요. 어떻게 설교가 성경보다 위에 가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학을 띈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목사 필요 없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내가 성경 읽으면 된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분명히 하나님께서 설교라는 것들을 활용하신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목사도 필요 없고 어, 우리 평신도들끼리 왜 목사 니네만 설교하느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나 그거는 하나님의 그 우리 구약 신약 읽어보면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무시하는 겁니다. 장로가 잘못한다고 장로 자체를 없애면 되겠습니까? 그 사람 자르면 되지. 그렇잖아요. 목사가 잘못하면 그 사람 자르면 되지. 목사를 없애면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설교라는 것을 잘못하면 너무 위에 올려놓거나 아니면 아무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적절히 사용하시는 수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 성경은 항상 지금 우리에게 준 것도 맞지만 처음 그 말씀 받는 사람이 있어요. 오늘 스가랴서 같은 경우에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떠냐? 아니, 칠십 년 예레미야를 통해 약속한 기간이 끝났는데 왜 우린 여전히 힘드냐? 하나님 언제까지 금식해야 돼요? 언제까지 슬퍼해야 돼요? 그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한 답이에요. 그런데 그 답이 그 답 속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건 그때도 적용되는 것이고 지금도 적용되는 것이고 앞으로도 적용되는 겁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스가랴서를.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실제 삶에서 뭐 성남 살고 영등포 살고 우리 지역과 일터 가서 실제 삶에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에게 아, 평화를 사랑하는, 진리와 평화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공정한 재판을 베풀고 또 공정하게 판단하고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이런 삶. 그래서 사람들이 복음을 받게 되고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되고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하는 것. 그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이천이십오 년에 주신 말씀도 맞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때 당시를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리고 영원한 내용이 있습니다. 고정된 진리가 있어요. 아무렇게나 해석하는 게 아니고 고정된 진리가 있습니다. 이 뭐 예를 들면 아무데나 이렇게 무조건 아, 뭐 왕선지자 제사장이라든지 그런 게 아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하나님 나라예요. 고정된 영원한 진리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도 있어요. 이게 어디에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다 맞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너무 비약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혼자서 성경 읽기를 하다 보면. 그래서 무슨 짓을 합니까? 예배당 주위에 일곱 바퀴 돌잖아요. 여리고처럼. 그런 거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게. 예배당 주위에 일곱 바퀴 돌면 안 되죠. 그럼 무너지니까. <laughs> 그런 거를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그때에 주신 것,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못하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이해하지 못하니까 카톨릭에서 여자들이 면사포 쓰고 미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바울이 얘기했거든요. 여자들이 머리 드러내놓고 다니지 말라고. 그 말씀 지킨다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아, 적용하는 역할이 목회자의 설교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아무튼지 우리가 아, 하나님의 공적이고 외적인 수단, 이 말씀, 성경과 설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성경 읽기에 도전하고 또 우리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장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있는 곳에도 임하도록 정말 기도하고 도전하는 우리 한 주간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가 갈 길을 비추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읽고 듣고 지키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 읽을 때에 또한 들었던 예수님의 말씀, 또한 예수님에 대한 설교를 기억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가 한 주간 걸어가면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이끌어 오신 예수님 생각 많이 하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